그러니까 방정식, 그러니까 말 그대로 방정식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어떤 공부 이유를 발견하는 데 있어서도 어느 한 원칙과 어떤 공식이 안에 존재한다는 것이죠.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내가 공부의 이유를 발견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는 아까 주도성, 성실성, 긍정성을 바탕으로 한 사실 성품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내 내면에 있는 내 안의 가치를 발견한다는 거. 공부의 이유가 과연 무엇입니까? 많은 아이들한테 물어봤어요. 공부를 왜 하니? 근데 대다수 반응이 딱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하나는 저요, 굶어 죽지 않기 위해서 이런 얘기를 해요. 또 어쩌면 공부요? 그냥 먹고 살려고요. 이런 얘기를 참 많이 해요. 그래서 물어봤어요. 어디서부터 그런 생각이 들었어? 아, 저희 엄마가 그러시는데 공부를 못하면 굶어 죽는데요. 그 얘기를 <laughs> 초등학교 때부터 들어왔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이가 자기 내면에 있는 진짜 자기 안에 있는 생각과 가치들을 발견하지 못한 채 부모님이 주입한 신념을 갖고 그것이 자기 생각이라고 믿고 살아왔던 것이죠. 자기 인생을 사는 게 아니에요, 실제적으로. 그렇다면 아이들이 어떻게 공부 이유를 잘 발견할 수 있는 공식이 뭐가 있을까? 그것은 주도성과 성실성과 긍정성이라는 것이죠. 그럼 이때 부모님이 해줄 수 있는 역할이 과연 뭘까? 첫 번째, 주도성을 아이들이 잘 기르게 하기 위해서는요, 아이들한테 선택하고 책임을 질 수 있게끔 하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그건 뭐냐? 대표적인 이런 거죠. 엄마, 나 저 옷가게에 저 옷이 너무 마음에 들어 저거 사고 싶어. 저거 살 거야. 라고 했을 때 엄마가 대답을 어떻게 하죠? 그래, 사라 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 아니야, 엄마가 그동안 살아보니까 이 옷보다 이게 훨씬 좋아 하면서 하는 그 순간에 아이한테 그것을 손에 쥐어주는 그 순간에 아이들은 선택권을 빼앗기는 것입니다. 그때 아이들한테 다양한 선택의 기회를 주고 중요한 것은 본인이 책임을 지게끔 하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옷을 하나 샀어요. 본인 입었어요. 근데 그 옷을 하루 입고 그냥 버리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그 옷을 왜 사게 된 동기, 원해서 샀는지 필요해서 샀는지를 잘 그 욕구나 감정과 가치를 잘 분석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아이에게 주도성을 기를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제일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선택권을 준다는 거죠. 그럼 집에서 할 수 있는 선택권 뭐가 있을까? 바로 아침 기상입니다. 제일 쉽게 할 수 있는 일이에요. 주도성이라는 것은 내 안에 있는 나를 이끌어서 올바른 길로 나간다는 또 하나의 뜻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피곤하고 힘들 때 그냥 내 생활 패턴을 그냥 아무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쉽게 얘기해서 내가 규칙적인 삶을 살고 싶다고 아이가 얘기를 했다고 가정을 할게요. 그럼 아이가 7시에 일어나고 싶어해요. 그러면 7시에 일어날 때 아이들 자명종 시계를 보통 아이들이 보통 보거나 엄마가 깨워주죠. 그러지 말라는 얘기죠. 자명종 시계 없애고, 그리고 아이들한테 깨워주지도 말고 전날 자기 전에 마음을 굳게 먹고 잘 수 있게끔 서로 충분히 대화를 합니다. 내일 아침 몇 시에 일어나기로 했지? 7시요. 그래? 7시에 그럼 일어나기 약속했다. 네. 뭐라고? 7시요. 그래서 계속 되뇌어 시켜줍니다. 그러면 애들이 이렇게 얘기를 하죠. 선생님, 그러면 제가 긴장해서 잘 못 잘 것 같은데요?
그래, 21일간만 긴장해. 그러면 몸 안에 생체시계가 생긴다. 그래서 주도성은요, 의지하고 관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아이들이 공부의 이유를 발견하고 공부를 하나 해가는 과정 속에서도 필요한 것이 의지라는 것이죠. 의지라는 것은 내 안에 있는 몸을 깨우는 작업이에요. 근데 그거는 자기 스스로가 이 빌드업을 하지 않으면 되지 않는 부분입니다. 근데 결국은 초등학교 때, 이 유소년기 때는 부모의 도움이 절실하게 필요한 시기가 되죠. 중요한 것은 청소년 시기 때는 아이한테 선택권을 줌으로 해서 부모가 보호자의 개념이 아니라 코치의 개념으로 돌아서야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바로 성실성이라는 것이죠. 내 아이가 성실한지 안 한지 그거는 많은 아이들이 목표가 그때그때 달라요. 다른 그 아이들에게 있어서 왜 다르냐고 뭐라고 할 것이 아니라 그 아이에게 있어서 습관을 만들기 위해서는 가족의 문화가 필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제일 필요한 가족회의입니다. 그래서 이 책에서도 제가 누누이 강조했던 얘기가 가족회의를 하라는 것이죠. 오늘날 21세기를 살아가는 많은 가족 가운데 문화가 없습니다. 그래서 부모님들은 맞벌이하는 시대에 요즘에서는 아이들에게 해줄 수 있는 건 너무 없다 보니까 돈으로 대신하는 것들이 상당히 많이 있죠. 그리고 웬만한 카드 주고 네가 먹고 싶은 거 사 먹어. 근데 그건 정말 아이를 제대로 키우는 게 아니라는 거죠. 자칫 잘못하다가는 아이로 하여금 물질 만능주의와 우리 선조 때부터 가져왔던 어떤 인내, 성실, 근면, 어떤 내가 무언가를 하나 얻기 위해서는 대가를 치러야 하는 어떤 그런 성실성의 요소들이 빠져 있습니다. 그 때문에 아이들에게 있어서 본인이 성실하게 뭔가를 할 수 있게끔 위해서는 가족회의를 통해 가지고 지난 한 주간 어떻게 살아왔는지 피드백해보고, 이번 한 주는 어떻게 살 것인지 다시 계획을 해보고, 그런 일련의 과정들을 지속적으로 반복할 수 있게 함으로 인해서 아이로 하여금 성실성을 갖게끔 하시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아이가 어느 정도 습관이 형성된 그 이후에 그때 아이들은 스스로 독립적인 존재가 되겠죠. 그래서 아이들을 유소년기 때는 거의 아이들이 의존성 단계에 있기 때문에 그 아이들이 독립성 단계로 가기까지는 가족회의라는 문화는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죠. 만약 긍정성이죠. 긍정성에 영향을 주는 건 결국 부모입니다. 그래서 부모님이 어떤 언어와 어떤 의도를 가지고 아이한테 대하는지를 잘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아이를 키울 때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내가 이 아이에 대해서 바라는 성공의 정의가 무엇인가를 생각해 봐야겠죠. 성공. 물질과 훌륭한 지위를 얻는 게 성공이 아니라 내가 죽었을 때 내 안에 선한 영향력의 흔적이 다른 사람들의 삶을 통해서 다시 나타나는 것이 곧 성공이라 했죠. 그래서 성공은 다시 얘기하면 성장하고 공유하는 삶이라는 거죠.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사는 그 아이가, 그리고 비교와 경쟁을 부모로부터 들었던 그 아이가 이 사회의 리더가 된다 했을 때 이 사회는 눈에 보이지 않아도 다큐멘터리죠. 때문에 부모님들이 진짜 우리나라의 대한민국의 미래를 짊어져갈 그 아이들에게 있어서 진짜 쉽게 얘기하면 고객 저점지대에 계신 분들이죠. 그래서 주도성, 성실성, 그리고 이 긍정성을 갖고 부모가 해줄 수 있는 원리들은 멀리서 찾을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 집안 가까운 데서도 충분히 찾을 수 있는 것이고, 이 원리대로 그대로 따라간다 보면은 아이들이 공부의 이유를 발견할 시기가 분명히 옵니다. 그래서 공부의 이유의 또 방정식이라는 것은 그 어떠한 특별한 공식선 안에서 내가 X값, Y값 넣었을 때 반드시 어떤 해가 있는 거 존재하는 것처럼 그 딱딱 나오지만 중요한 것은 공부의 이유는 아이들의 진로 성숙도와 연결되기 때문에 그 아이들이 때와 시기의 장소에 따라서 발견의 시점이 있으니까 그것을 기다려주시고 중요한 것은 아까 얘기했던 부모로서의 주도성, 성실성, 긍정성을 주기 위해서 내가 해줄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한번 생각해 보는 것이 필요하죠.